네, 안녕하세요. 저는 22살 청년부에 있고 여러분께는 주로 찬양팀으로 인사드리고 있는 최대규입니다. 대학교에서 공부 2학년, 네, 2학년 공부하고 있습니다. 동아리로 가득 차 있습니다. 저 오케스트라 하고 있습니다. 바이올린보다 큰, 첼로보다 큰 콘트라베이스를 하고 있습니다. 예전에는 다른 교회를 다니다가 이제 어머니가 이 교회에 친구분이 계셔가지고 어머니가 처음 여길로 옮기게 되었고 그때부터 다니기 시작했어요. 처음에 왔을 때는 되게 가족이 많았어요. 가족이 많아서 되게 신기했어요. 그런 만큼 더 따뜻하고 잘 챙겨주고 이제 저 예뻐해 주시는 어른분도 많고 해가지고 재밌게 다니고 있습니다. 나랑 친구해줘서 고맙다.
아, 그리고
제가 원래 누구한테 잘 처음 말을 잘 걸고 그런 성격이 아니라서 알고 보면 내성적이라서 좀 그런데 처음 이렇게 말 걸어주시고 친해지긴 또 쉽거든요. 친해지기 쉬워가지고 네, 말 한 번씩 걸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무리 생각해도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처음에 교회 왔을 때가 제가 중학교 2학년 때였는데 그때가 이제 학교에서 조금 힘들 때여가지고 근데 교회에 와주니까 다 반겨주고 이래서 교회 공동체 자체, 교회 자체에 대한 그런 애정이 생겼고 그리고 이런 애정이 교회에서 가르치는 거에 대한 관심? 네, 그게 또 믿음으로 어떻게 다행스럽게 잘 발전이 돼가지고 지금 여기 있는 것 같습니다. 저에게 하나님은 위로가 되고 삶의 어쩌면 기둥 같은 분이죠. 오랫동안 교회에서 살다 보니까 이제 교회적인 관점에서 생각을 많이 하게 돼서 이렇게 힘들 때도 많이 위로가 됐고요. 하나님 안녕하세요. 요즘에는 많이 못 뵙는 것 같아서 좀 죄송하고요. 곧 다시 찾아뵐 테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고 항상 감사합니다.